자, 두 번째 사회적 경제기업 간 거래 지원 사업입니다. 음, 이 사업도 올해 처음 시작되는 사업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되게 저희 센터 차원에서는 되게 의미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좀 내용을 볼게요. 어, 기업 간 거래 지원 사업인데요. 어, 이게 어떤 사업이냐면 저희가 사실은 저희가 사회적 경제를 생각할 때 되게 중요한 가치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협업입니다. 사회적 경제는 함께하는 사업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그 이 함께 하기 때문에 함께 사업도 하지만 서로 간의 물건도 구매해주는 이런 상호 거래할 수 있는 시, 체계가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어, 저희가 벌써 협업을 한 사 년 넘게 진행해 오고 있지만 비단 저희뿐만이 아니라 사회적 경제가 시작되면서 사실은 협업 이야기를 안 했던 데는 없는 것 같아요. 언제나 협업, 협업, 협업 얘기하지만 사실은 협업이 그렇게 싹 음, 효과적으로 또는 잘 이루어졌다고 말하기는 되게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희는 어찌됐든가 이 협업을 어, 잘 안 된다 할지라도 또는 쉽지 않다 하더라도 그, 끊임없이 계속 가는 게 정말 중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더불어서 이 상호거래 지원 사업도 서로 간의 물건을 좀 이렇게 우리 전라도 말로 좀 갈아주자. 아, 밖에 다른 우리끼리도 안 갈아주는데 공공기관이며 다른 기업들이 그걸 갈아주겠느냐, 이런 고민 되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서로 갈아주는 좀 이런 좀 시스템을 만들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하면 이거를 좀 만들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을 했습니다. 특히나 좀 이 부분은 저희 센터장님의 좀 지대한 관심사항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어, 이 서로 갈아주는 거를 만드는 게 저희도 고민, 나름, 어, 나름 고민을 많이 했는데 만만치는 않더라고요. 만만치는 않아서 이게 만만하고 쉬운 문제였으면 다 했겠죠. 그동안에 사회적 경제 역사가 십 년이 훨씬 넘었는데 그동안에 이런 걸 다 만들었을 건데 안 되는 거잖아요. 그동안에 못 해왔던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팀에서는 한번 올해 이걸 한번 시작을 해보자. 가다가 보면 좀 길이 보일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
어떤 분이 그런데 야, 너 그 가다가 안 가면 우리 흔한 속담에 아니간만 못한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근데 그분의 지론은 정확히 그 반대입니다. 가다가 못 가면 그 간 만큼 남는 거고 다음 사람이 거기서부터 또 가는 거다. 그러니까 그게 전혀 의미 없는 얘기가 아니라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할 수 있는 거고 현재 상황에서 최선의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과정이 정말 우리에게는 의미가 있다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되게 공감 가는 그런 얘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거래 지원 사업도 올해 저희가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음, 되게 성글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되게 이게 제대로 되는 거냐라는 얘기도 있을 수 있지만 어찌됐든 궁극적인 서로 간의 거래 또는 서로 간의 물건을 활발하게 거래하는 그날이 될 때까지 한번 열심히 이 사업들을 한번 만들어갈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사업은 많이 도와주셔야 앞으로 우리가 이거를 잘 구축해 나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사업은 올해 생각했던 사업은 크게 보면 한 가지, 구체적으로 보면 두 가지 정도로 이 사업을 추진하려고 합니다. 여기 사업 내용을 보시면 나와 있는데요. 거래를 희망하는 기업 혹은 제품을 매칭하는 지원, 매칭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기업 간 거래가 발생을 하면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한 부가세라고 정도 생각하시는데 지원을 해드리는 사업이에요. 근데 이거를 A 기업과 B 기업이 우리 일억 거래했어요. 천만 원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사업비가 엄청 많지가 않기 때문에 어 사실은 딱 한 기업당 한 최대 오십만 원 정도까지 지원을 해드리겠다 하고 세팅을 한 사업입니다. 그러니까 어, 좀 성에는 안 차지만 시작한다는 취지로서 충분히 좀 의미를 갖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희가 이 그 비용의 십 퍼센트를 지원하는 사업의 취지는 사실 간단하게 나온 고민은 아니고요. 저희가 기업들하고 여러 차례 만남을 통해서 얘기를 들어봤어요. 왜 혹시 다른 기업의 물건을 사시지 않으세요? 예를 들어서 A라는 기업에 분명히 B라는 기업의 물건을 쓸 수가 있는데 안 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제가 실명을 거론하지는 않겠습니다. 실명을 거론하면 되게 곤란한 <laughs> 상황들이 생기기 때문에 여쭤봤어요. A 기업에도 그거 있으시잖아요. 근데 왜 그거 안 사세요? 라고 했더니 어, 두 가지를 얘기를 하세요. 첫 번째는 가격 얘기를 하세요. 가격의 단가가 좀 높다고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아, 그래요. 어, 제가 솔직히 말해 제 돈을 보태서라도 단가를 낮춰드리고 싶지만 그럴 수는 없기 때문에 이 단가 문제하고 또 다른 하나 얘기를 하셨는데, 이제 두 번째는 일단 차치하고라도 첫 번째 가격 얘기를 하셔서 아, 그렇다면 우리가 이 가격 부분에 메리트를 조금이나마 좀 만들어드리면 어떨까. 그래서 일정 정도 이거를 좀, 어, 이 상호거래 지원 사업의 마중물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보면 어떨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서로 거래를 했을 때 십 퍼센트 정도의 지원을 좀 만들어서 현금성 지원을 해보면 어떨까, 이런 고민을 해봤던 거고요. 자, 다음 장 보시면 어, 이거는 이미 공고가 돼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이런 공고가 돼 있고, 실제로 어, 기업들, 몇몇 기업들은 벌써 문의가 오세요. 이러이런 거 하고 있는데 이러이런 거 됩니까? 라는 문의가 오셔서, 아, 충분하게 기업 간 거래, 그 거래를 했던 실적을 증빙할 수만 있으면 충분하게 지원이 가능합니다라고 말씀을 저희가 해드리고 있고요. 실제로 직접 거래하셨던 실적을 내시는 게 여기 있는 이 번입니다. 사업 간, 사회적 경제기업 간 거래를 완료한 광주 내 사회적 경제기업들이 그 세금계산서나 거래 내역서를 같이 첨부해서 내주시면 저희가 거기에 금액의 십 퍼센트를 다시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첫 번째는 어떤 거냐면, 아, 우리 사회적 경제기업이 광주가 천백 개가 넘어가고 있다잖아요. 그래서 저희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 사회적 경제기업 중에 이런 거 혹시 하는 거 있어? A라는 물건 혹시 파는 데 있어? 한번 알아봐 줘봐. 우리 거기서 살 수 있어. 라고 저희한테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물건을 사다가 다 매칭을 해드리지는 않고요. 아, 저희가 한번 확인해 봤더니 이러이런 기업이 있습니다. 한번 연락을 직접 한번 해보셔서 거래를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래가 성사가 되거나 완료가 되시면 저희한테 서류를 내주시면 저희가 물건을 십 퍼센트를 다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팅이 된 사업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업을 염두에 두셨다가 첫 번째는 직접 거래를 하셨으면 거래 실적을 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아, 어디랑 하고 싶은데 잘 모르겠어 라고 생각이 드시면 그 기업한테 직접 우리 이러이런 물건이 필요한데 꼭 한번 알아봐 주세요 라고 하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사회적 경제 기업 안에서 좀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 위에는 설명했던 거고요. 기업당 최대 오십만 원 한도입니다. 어, 하지만 우리가 처음에 백만 원 했어요. 그럼 십만 원 받았잖아요. 그럼 다른 기업하고 또 하셔도 돼요. 그래서 총해서 어찌됐든 누적으로 해서 한 기업이 최대한을 받을 수 있는 기업은 오십만 원이다. 여러 번도 가능하다라는 말씀이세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 A 기업하고 한 번 했어요. 물품은 똑같은 물건을 또 해요. 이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는 말씀입니다. 이게 취지가 다양한 사회적 경제 기업과의 거래를 좀 활성화해보자는 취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안타깝게도 이 사업은 어, 선착순입니다. 어, 저희가 총 사업비가 천사백 정도가 준비가 돼 있고요. 한 그래서 이십팔 개 오십만 원씩 꽉꽉 채운다고 하면 한 스물여덟 개 기업 정도 혜택을 볼 수 있는 예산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이런 사업들이 고민이 있으시면 또는 혹시 거래한 내역이 있으시면 적극적으로 신청을 하셔서 먼저 받아가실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십니다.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기업 거래 매칭을 신청할 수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저희 이러이런 물품이 필요합니다 라고 했을 때는 그 여기 나와 있는 순서대로 진행이 돼요. 신청을 먼저 하고 거래 매칭하고 거래를 실행한 다음에 거래 실적을 확인한 다음에 지원금을 지급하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 밑에서 네 번째, 아니 첫 번, 밑에서 두 번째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실제 거래 이후에 거래 증빙 서류를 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래 진행 월에 마지막 주까지 서류를 제출해 주시면 거기에 따라서 지원금을 지급하는 시스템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는 거래 지원금 이미 성사가 돼가지고 끝난 사업들은 뭐 너무나 간단하죠. 그래서 증빙 서류를 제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출 서류들이 있어요. 제출 서류들이 어, 저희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한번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신청서하고 사회적 기업 증빙 서류를 내셔야 됩니다. 이거는 뭐 다들 갖고 계시죠. 협동조합은 협동조합 인증서, 사회적기업, 사회적기업 인증서, 그 다음에 마을기업, 마을기업 인증서 이런 거 꼭 내주셔야지. 저희가 다 알고 있는 기업도 서류상은 꼭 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거래 지원금 신청할 때는 이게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거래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전자세금계산서나 거래명세서나 입금확인증이나 증명사진 이런 것들을 반드시 같이 챙겨서 내주시면, 아, 여기는 사회적 경제기업이고 실제로 거래가 일어났다는 걸 확인할 수 있으면 확인 후에 저희가 그 지원금을 통장으로 이렇게 입금해드리는 이런 시스템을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던 마지막인데요. 예산이 끝나면 사업이 끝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거래가 있으시면 빨리빨리 신청하셔서 지원금을 받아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두 번째 줄에 있는 어, 저희가 이 앞으로 잠깐 가보시면 그 거래 매칭을 신청할 수 있어요. 저희 이러이런 거 필요해요 라고 신청하셨을 때 관련해서 내용인데요. 그 거래를 매칭하는 중개 역할만 합니다. 실제로 거래 추진은 기업에서 진행하셔야 된 거. 저희 우리 예를 들어서 복사용지 사야 되는데 반드시 찾아서 우리한테 꼭 소개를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복사용지를 취급하는 기업들 저희가 충분하게 정보를 제공해 주시면 거기에서 그, 결국은 컨택하는 거는 기업들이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아, 여기까지 어, 상호 거래 지원 사업에 대한 설명이 끝났는데요. 아, 벌써 질문이 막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잠깐만요. 제가 한번 또 봐볼게요. 어, 어, 이게, 아, 첫 번째 들어온 것 같은데 제가 채팅에는 확인이 안 되고 있는데 이게 어디로 들어온 건가요?
아, 놀라운 <laughs> 다양한 매체를 활용하시고 계시는군요. 카톡으로 직접 보내신 분이 있으시답니다. 실명은 저희가 밝혀드리지 않으니까. 아, 그거 괜찮네요. 저는 제가 카톡을 볼 수 없지만, 어, 저희 이 자리에는 나혜원 연구원님도 같이 계시고요. 나혜원 연구원님한테 어, 카톡으로 보내세요. 그래서 카톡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카톡으로도 타이핑이 곤란하시다 이러시면 카톡으로 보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질문이 어떤 질문이 있냐면요. 어, 거래 지원 사업인데, 자, 이미 구입하고 있는 건 지원이 가능하냐, 아니면 신규 거래만 가능하냐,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이미 구입하고 있는 건이 제가 기준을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어차피 저희도 이게 공모, 이게 지원 사업이잖아요. 지원 사업 그 뭐라고 그러죠? 그 공고가 저희 센터에 보시면 공고된 날이 있어요. 칠월 초인가요? 선생님? 칠월 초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날짜까지는 정확하게 기억을 못하고 있는데 그 칠월 초를 공고된 이전은 사실은 아닌 것 같고요. 공고된 이후로 진행을 하셨다면 인정을 하는 이런 기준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가 그 사업을 실제로 그 지금 오늘 설명에는 설명은 오늘 하지만 실제로 사업을 하겠다라고 공고를 한 거니까요. 이 공고는 아시겠지만 저희가 임의적으로 그냥 공고하는 게 아니라 내부 다 방침에 결재도 받고 이런 사업을 하겠습니다. 확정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 확정을 다 한 다음에 공고를 올리는 거니까 그 공고일 기준으로 모든 것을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답변이 됐을까 모르겠습니다. 혹시 또 다른 질문이 있으실까요? 음, 제가 한번 예, 채팅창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예, 없네요. 예, 제가 너무 설명을 잘한 건가요? 자, 일 분만 또 기다리겠습니다. 일 분 기다려서 안 올라오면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혹자는 이제 주변에서 그런 말씀은 하세요. 이 사업을 말씀을 좀, 아, 제가 한 가지 이거는 좀 말씀을 드렸으면 좋겠어요. 어, 이거는 이제 저희가 직접 진행한 사업은 아닙니다. 또 하나는, 어, 결국은 이게 이제 직접 지원하는 이런 사업을 올해는 세팅을 했는데, 앞으로는 사실은 이 좀, 아, 저도 좀 썩 좋아하는 단어는 아니지만 플랫폼이라는 단어를 쓸 수밖에 없는데요. 상호 거래가 활성화되어 있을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하나의 내용으로 그 상호 거래가 걸어질 수 있는 그런 좀 플랫폼을 좀 고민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건 저희가 직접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어, 시범적으로 지금 만들어 보고 있는 데가 있으세요. 그래서 거기하고 나중에는 좀 연동을 해가면서 실제로, 어, 구체적으로 어떤 물품이 있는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물품들을 충분히 소개할 수 있는 그 인터넷상의 공간을 만들고 거기에서 내가 필요한 걸 직접 선택해서 찾아 사볼 수 있는, 물론 거기에 올리는 단가는 어, 소매 단가가 아니라 도매 단가를 올려야겠죠. 왜 그러냐면 기업 간에 서로 거래를 할 수 있는 단가니까. 그래서 도매 단가를 올려서 서로 거래가 될 수 있는 시스템을 좀 고민을 해보고 있어서 이런 시스템을 올해 안에 좀 구축이 된다면 거기하고 연동이 돼서 사업을 좀 추진해 보려고 하고, 어, 그것도 그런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도 되게 의미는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어, 실제로 실행 과정에서는 조금 더 검토를 몇 가지를 해봐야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그런 여러 가지 플랫폼적인 고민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거점에 대한 고민들도 좀 있습니다. 당장은 아니지만 그런 거점을 어떻게 만들어서 사업을 만들어 볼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조금 있어서 어, 그런 것도 앞으로 내년에 좀 어, 추가적으로 사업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자꾸 이제 내년 얘기를 조금 드리는 이유가 어, 저희가 사실은 지금 타이밍이 내년도 사업 계획을 지금 수립하고 있는 시기가 시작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 관련해서 보완해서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어떤 분이 의견을 내셨네요. 이거는 질문이 아니라 간곡한 권유사항일 수 있는데, 어, 제가 그대로 딱 읽어드리면 따옴표, 작은 따옴표 하나 하고 이공이공 년 구입한 물품으로 합시다. 작은 따옴표 닫고 라는 의견이라고 적어주셨네요. 이 말을 제가 이해하면 어, 방금 당신이 설명한 내용을 보니 어? 공고할, 공고일 기준으로 한다는데 그러지 말고 올 초부터 좀 이공이공 년부터 생각했던 거 한번 해보자 라고 의견을 주셨는데 어, 한번 생각은 해보겠습니다. 생각은 해보겠는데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우리가 아닌 건 아니라고 솔직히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 안 됩니다. <laughs> 너무 단호한가요? 죄송합니다. 웃으면 안 되는데. 예. 어, 안 됩니다. 음. 왜냐하면 사업이 이미 시작 생기기도 전에 벌었던 거를 지원해드리는 거는 소급 적용이기 때문에 지원 사업에서는 가장 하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거든요. 소급한다는 거는. 그래서 어, 소급 적용은 안 된다라고 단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